안녕하세요. 밥 먹는 봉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그 치킨매니아 신상 치킨이죠. 아, 치킨이 아니라 닭발이죠. 네, 이 신상 닭발인 후라이드 닭발이랑 진미 양념 닭발을 이렇게 가져왔고, 사이드로 국물 닭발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후라이드 닭발이랑 찍어 먹어보려고 같이 시켰고, 이 양념 닭발에는 밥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 거예요. 네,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이 후라이드 닭발부터 먹어볼게요. 일단 제가 이 닭발을 즐겨 먹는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이 후라이드 닭발은 약간 닭발 먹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쫀득쫀득한 오징어 튀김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네, 그리고 이 양념 닭발은 진짜 밥이랑 잘 어울려요. 예, 밥이랑 꼭 같이 먹어야, 얘는 필수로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는 이 국물에다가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. 여기다가 푹 찍어가지고, 이거 국물 떡볶이 장난 아닐 것 같은데. 여기다 이렇게 찍었어요. 진짜 쫀득쫀득해요. 떡도.
이 국물 떡볶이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 소스가 따로 있는데 소스는 안 깠거든요. 뭐 마요네즈 소스가 있었는데 이게 대박이에요. 국물에 찍어가지고 후라이드 닭발을 국물에 이렇게 찍어서 진짜 맛있어 이거. 머스타드. 이 후라이드 닭발 시켜 드실 때 꼭 이 국물 떡볶이 꼭 같이 추가해서 시켜 드세요. 진짜 이거 완전 찰떡궁합이에요. 국물 떡볶이에 원래 그 튀김이 맛있잖아요. 네, 진짜 약간 오징어 튀김 같은 식감에 국물 떡볶이 만나니까 이거 되게 맛있어. 이렇게.
이거 진짜 감히 제가 한번 말해보자면 완전 대박 날 것 같아요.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. 이 치킨 매니아의 후라이드 닭발, 진미 양념 닭발. 네, 근데 그 양념 닭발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조금 퍽퍽해지는 그런 단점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. 네. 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다 먹었고, 네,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